결국에는 다른 직군들과 같이 함께 뭔가를 해야 되는 과정이 또 필요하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. 물론 지금 이, 이런 토론자리, 저도 경기도 물리치료사에서 교복을 벗고 나왔을 때 되게 반갑고 좋았었거든요. 사실 너네가 기준이 뭐야, 너네 임금 인상을 해야 되는 뭐 어떤 근거 갖고 와 라고 했을 때 진짜 할 말 없었는데, 사실 이런 시도 자체가 되게 좋은 어떤 이런 토론장에서 만들 수 있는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이제 더 보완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결국 지금 이, 이런 이 과정들이 결국엔 이제 어떤 문제들을 우리가 갖고 있는지 인식하는 과정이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. 네, 저희가 작-, 작년에 지난해 이제 국회 토론회에서 있었을 때 이제 모든 보건의료 노동자들한테 기본 노동 기본권을 이라는 이제 국회 토론회가 있었습니다. 총 저 이, 삼 회 정도 계속 지진하게 얘기가 나왔었는데 거기서의 이제 실태조사 보고하면서 나왔던 얘기들 중에서 중소영세병원에서의 저희 문제점들은 법에서 정한 노동조건에서 최저 기준에 못 미치는 의료 현장이 있고, 그것이 연봉제, 특히 이제 포괄임금 계약을 하면서 불법적으로 계약을 계속하고 있다. 그리고 일하면서 출산 육아 병행이 너무 어렵다. 국민들 곁에 가까이 있는 오 인 미만 사업장들은 더 열악하고 최저임금도 못 받고 있다. 그리고 의료 현장에서 엄청나게 임금 격차가 격하게 커지고 있다. 특히 의사와 나머지 의사를 제외한 나머지 직군들에 대한 임금 격차였거든요. 결국에는 그 임금 격차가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한국보건산업진흥원에서 이제 조사한 결과로 따르면 연평균 일억 오천, 사십 대 이상의 사람들이 일억 구천 연, 연봉으로, 그 병상이 없는 의원일수록 돈을 더 받고, 이건 비급여 때문이겠죠. 그리고 요양병원은 규모가 클수록 소득이 크고 종합병원은 규모가 작을수록 소득이 더 컸습니다.